자, 그 서천서래야 팀과 논산공고 축구 경기를 중계방송해 드리겠습니다. 서천 공격수는 오세영, 세터에는 서영훈, 좌수비는 김홍석, 우수비 전성권이 되겠습니다. 논산공고는 공격수 김민재, 세터의 김은준, 좌수비의 이종학, 우수비 방수영 되겠습니다. 자, 지금 막 공격을 했던 논산공고 김민재 선수 엔드라인 벗어났고요. 약간 세팅 흔들렸어요. 김은준. 자, 전성권 수비 우수비지만 지금 세팅에 가담하고 지금 원위치로. 자, 먼 거리 이동 토스. 자, 약간 감아서 드롭성. 아, 범실이 쉬워요 지금. 득점에 의한 경기가 돼야 좀 재미있는데 범실에 의한 경기가 지금 계속되고 있어요. 좀 자리를 못 잡았던 이종학 선수 커버는 들어갔지만 좀 발끝에 못 미쳤어요. 자, 서영훈 발코. 자, 강력한 공격이었는데 이종학 선수 수비 잘해줬고 안축이 길게 밀어 차주질 못하고 좀 짧게 떨어졌었어요. 조금 전에. 또 엔드라인 오버가 됐어요. 아, 지금 여유감이 없어요. 지금 그 선수들이 또 콜 플레이를 좀 해줘야 되는데 세이프인지 또 아웃인지 또 연속 범실. 지금 발끝에 김민재 선수 논산공고 그 근육에 힘이 들어간 그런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안축 자신이 없다 보니까 이제는 안축 차기도 좀 밋밋한 스윙을 하고 있는 김민재. <laughs> 네트 맞고 또 행운까지 따라준 서천 서래야. 연타도 지금 바운딩이 좀 약간 커지는 바람에 시간을 좀 줬어요. 그래서 짧게 떨어졌지만 커버가 가능했던 서천 서래야 우수비 전성권 선수. 논산공고 선수들이 전체적으로 바쁘기도 하고 여유감이 없어요. 직상. 지금 따닥볼. <laughs> 지금 엔드라인에 살짝 닿았었지요. 자, 11점에서 코트가 체인지가 됐고, 연타 자신있게 쳐주지를 못하고 있습니다. 김민재 선수. 자, 약간 감았어요. 감아서 네트에 걸리고 말았던 서천 서래야 오세영 선수. 서영은 잘 줬어요. 세팅. 속공은 아니었어도 아주 직상으로 잘 올려줬던 서영훈 선수. 워낙 경험이 많은 선수라서 흔들리질 않아요. 자, 밋밋한 공격을 하고 있는 김민재 선수. 자, 발 코에 걸렸는데 지금 공의 약간 아랫부분을 터치하면서 공이 좀 많이 날아갔었어요. 어우, 지금 강력한 공격. 오세영 선수의 발코 밀어차기. 오세영 선수는 굉장히 열심히 살고 있습니다. 아주 기획사 이렇게 운영을 하면서 아주 하루 생활들을 보면 아주 열정적으로 또 근면하게 아주 생활력도 강한 오세영 선수. 서천 서래야 이제 우수비는 전성권 선수는 최근에 좀 몸집이 약간 살이 좀 붙었지만 지금 조국 꿈나무를 좀 지도하고 있는 서천 장안고등학교 학생부를 지도하는 아주 훌륭한 일을 하고 있습니다. 전성권 선수. 지금은 오세영 선수의 발코 찍어서 아주 빠른 속도로 강력한 스파이크를 날린 오세영 선수.
서브가 약간 비껴차기 형태로, 강서브가 비껴차기 형태로 맞았어요. 아, 지금은 김원준 선수 B와 C 사이를 공략을 잘했어요. 지금은 김홍석 선수가 알면서도 공의 진행 속도가 이렇게 빨리, 세터가 이렇게 빨리 찰 줄을 몰랐다는 그 예상을 조금 못했던 김홍석 선수, 서천. <laughs> 직접 타가 <laughs> 스코어도 지금 2, 3점 밀리고 있는 상황에서 행운까지도 서천 쪽으로 운이 더 따르고 있습니다. 사실 운이라기보다는 그 노련미하고 실력입니다. 지금 그 김민재 선수가 예측을 못했기 때문에 다이렉트로 몸에 좀 터치가 됐었고, 자, 서영훈 잘 붙여줬어요. 페이크 발날. 저렇게 세팅이 좋으면 공격수에게 절대적으로 유리한 그런 상황이 되죠. 세팅이 되면. 자, 방수영 선수. 지금 서브 범실 없이 방수영 선수는 지금 강서브를 아주 잘 넣고 있어요. 발날. 자, 약간 먼 거리. 강하게 칠 수 없는, 지금 스코어도 밀리고 있고, 자, 지금도 당했습니다. 이종학 선수. 논산공고. 좌수비. 자, 지금 경우도 지금 좌수비 이종학 선수가 그 좌수비 자리 잡기가 좀 쉽지 않았습니다. 좌측으로 지금 몇 차례 실점을 했고, 조금 전에 그 연타성, 그 센터로 오는 연타성도 잡기가 힘든 정도로 자리를 잡기가 어려운 위치에 서 있었습니다. 자리를 잘 못 잡았었어요. <laughs> 오세영 선수 생각이 많았습니다. 지금은. 지금 아주 김민재 선수의 주특기 왼발 A 아주 빠른 속도로 강력한 발등 공격. 자, 방수영 100% 지금 강서브가 실수 없이 역할을 잘해주고 있습니다. 자, 약간 드롭성.
<laughs> 0.1톤의 사나이 오세영 선수가 몸을 날렸어요. 아주 하늘을 향해서 높이 날라서 페이크로 <laughs> 서천 서래야가 승리하였습니다.